자, 854번 오른쪽 면에 번호를 적은 정규궤도로 정팔면체를 만들 때 두 면이 한 모서리에서 만나면 그 두 면은 서로 이웃한다라고 하자. 예를 들어 7의 면과 1, 3, 8은 이웃하고 있다. 이때 6의 면과 서로 이웃한 면을 모두 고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6이랑 이웃하는 면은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되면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는 당연히 만나게 된다. 그래서 첫 번째 3은 당연히 만나게 되고, 그 다음에 6은 1이랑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1. 자, 그 다음에 지금 세 개의 면이 지금 6이랑 만나게 되는 게 1, 그 다음에 2, 1, 3, 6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보세요. 여기에서 지금 만나게 되는 게 6이랑 그 다음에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만나게 되면 그 다음은 이면과 이면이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. 순서대로. 그래서 이면과 이면이 만나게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꼭지점으로 따지면 이렇게 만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면과 이면이 만나게 된다. 그래서 4번도 이렇게 만나게 된다. 그러면 팔면체는 한 꼭지점에 면이 4개 만나지, 맞지? 그래서 지금 이미 하나, 둘, 셋, 4개 다 만나버렸다. 그럼 더 이상 만나지 않아. 그래서 6과 이웃한 면은 1, 3, 4번이 되겠다. 그래서 답은 1, 3, 4.